예, 오늘 설교에서 은혜 받읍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람과 동물, 자연의 변화에 대한 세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첫째는 진화론적 변화입니다. 사람과 자연, 동물 이런 모든 변화를 그냥 두면 자신들의 본능과 욕구에 따라 자연스러운 진화의 과정을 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는데 그 진화되는 변화의 과정 속에는 인간의 욕심, 또 동물의 욕구, 욕심, 본능 이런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생존하려고 하고 내가 더 부각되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해서 너를 죽여야 되는 생존 경쟁, 약육강식, 적자생존 이런 논리들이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인격적인 변화입니다. 사람과 동물과 자연은 혁명 같은 급격한 변화가 아니고 점차적으로 교육이나 수양이나 훈련이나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점점 더 변화되고 개발되고 나아진다라는 그렇게 보는 거죠. 세 번째로는 창조적인 변화입니다. 창조적인 변화. 이것은 기독교관에 따른 변화죠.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사람과 자연을 만드셨고 계속해서 변화시켜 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 창조의 거룩한 뜻 가운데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7절에도 보면 사람을 새롭게 창조하는 것 같은 변화의 역사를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사람이라, 새로운 존재라 이러지 않고 새로운 피조물이라. 피조물이 뭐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피조물이라 하죠. 의도적으로 이 말을 썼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권능으로 죄에 매여있던 우리의 옛사람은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는 전혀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피조물은 죄와 고통에서 완전히 해방된 죄와 죽음과 고통과 두려움에서 완전히 해방된 온전하고 자유로운 존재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죄와 죽음과 고통과 두려움에서 해방된 그 모든 그것을 알고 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죄와 고통을 느끼거든 주님께 고백하고 주님께 모두 다 드려서 주님으로부터 용서받고 우리는 그 감격과 기쁨으로 승리하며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4세기에 이탈리아의 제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분은 히브리어 성경을 로마 이탈리아 말 라틴어로 번역하는 그런 사명을 받았습니다. 성경을 번역하면서 계속 기도하다가 그분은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만나주신 주님 앞에 너무 감격해서 주님, 제가 주님께 무슨 선물을 드릴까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하늘과 땅이 다 내가 만들고 내 것인데 나에게 무슨 선물이 필요하겠느냐, 이렇게 주님께서 대답하셨어요. 그러자 그래도 뭔가를 드리고 싶어서 주님, 주님의 말씀을 히브리어 원전 주님의 말씀을 제가 라틴어로 번역하고 있는데 이걸 번역한 다음에 주님께 드릴까요? 또 묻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제롬의 그 자신을 향한 사랑과 그 마음을 아시고 네가 나에게 정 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내가 하나 받을 게 있다 그랬어요. 그때 주님은 그게 뭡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주님은 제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모든 죄와 너의 모든 고통을 다 나에게 주라. 그것이 네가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가 구원받고 기뻐하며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가 죄와 고통을 우리가 안고 살아가는 것을 주님은 안타까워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가진 거 네가 다 짊어지지 말고 나에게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죄와 고통으로부터 구원받아 우리가 이 땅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이하의 말씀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살아가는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하시고 나를 바라보시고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어느 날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우에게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저도 기도할게요. 기도합시다. 그 양반이 저한테 목사님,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의 기도도 들어주실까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극도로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내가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은 내 기도 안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렵고 힘들수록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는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동안 주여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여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긍휼하심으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옛사람은 다 지나갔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답게 이 땅에 살아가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새로운 피조물답게 살아가는 것인지 세 가지를 본문에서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살아야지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 가장 중요한 이 정체성, 자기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있다고 하면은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본회퍼라는 사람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뭐냐? 그리스도인은 타자를 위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타자 속에는요, 주님이 들어있고 이웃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되면 인생의 방향과 삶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7절 이하에서 이렇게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성경과 인류 역사에 엄청난 공헌을 하고 감동을 주고 영향력을 끼쳤던 위대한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자신을 위해 살았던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주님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주님이 사랑하신 인류를 위해서 그들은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본문 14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강권하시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강권하시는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이웃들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권능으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이제부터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공부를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학생들을 가르치든지 가사를 돌보든지 환자를 돌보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목적은 동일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각자 하는 일이 다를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더욱 가치 있고 보람 있고 거룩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이제부터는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져야 됩니다. 본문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하노라. 여러분, 안다라는 말과 본다라는 말은 영어로 똑같잖아요. See, see, I see 이 말은 I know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안다라는 그 사람을 그렇게 보지 않는다, 사람을 그렇게 알지 않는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보는 눈이 변했듯이 사람을 보는 눈도 우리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사람의 외적인 조건을 따졌어요. 그 사람의 외모를 따졌어요. 그래서 잘생기고 또 잘 차려입고 또 멋있고 그런 사람들은 그냥 함부로 대하지 않고, 또 그렇지 않는 사람, 뭔가 자기보다 못하고 그런 사람들은 함부로 내려보고 깔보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우리는 사람의 육신의 조건과 외모에 따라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그 사람의 내면, 그 사람의 속사람, 그 사람의 영혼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미래라는 책이 있습니다. 오래된 미래.
스웨덴의 언어학자 헬레나 노르베리 호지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분은 70년대 중반부터 90년대 초반까지 16년 동안 인도의 카슈미르 북부 지방 고원지대 라다크 그 고원지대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배우고 체험했던 인생의 깊은 지혜와 그 교훈을 이 책에 잔잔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한 라다크인 여자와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 오빠가 몇 달 전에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중매 결혼하셨나요? 네, 오빠는 중매 결혼을 원했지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특별히 가족들의 경험과 생각을 함께 모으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은 자기 아내를 고를 때 뭐 특별하게 중요하게 보는 것이 있나요? 글쎄요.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공정하고 참을성도 많아야 되고요. 또 그 밖에 어떤 것이 중요한가요? 일하는 솜씨가 좋으면 더 좋겠죠. 또 게으르지 않아야 하고요. 그러면 여자의 생김새, 즉 외모는 중요한가요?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외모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 여자의 내면이죠. 속사람이죠. 또 성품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곳 라다크족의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죠. 호랑이 줄무늬는 밖에 있지만 사람의 줄무늬는 안에 있다라는 속담 말이에요. 여러분, 이 라다크인들은요, 불교도들과 또 일부 지방은 그 근처에 있는 지방은 모슬렘, 즉 회교도인들이 함께 섞여서 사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러분, 불교도들과 모슬림들이 사는 라다크인들도 그 사람의 육신의 조건이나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 속사람, 성품, 그 안에 있는 것을 더 중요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하물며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 사람의 외모나 육신의 조건을 따지고 거기에 집착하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절대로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렇게 볼 수도 없고 봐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잠깐 가지고 있는 세상의 직분이 있습니다. 세상이 나에게 둘러 씌워진 잠깐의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장관이나 고급 공무원이나 박사나 사장이나 회장이나 이사나 뭐 다양하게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것은 결코 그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잠시 그에게 씌워진 것, 그 사람이 잠시 어떤 기간 동안 직분을 가진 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런 직분 앞에 우리가 결코 기죽일 필요 없습니다. 그런 직분 앞에 우리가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똑같이 귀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오히려 더 귀하게 보십니다. 내 눈이 아니라 주님의 눈으로 사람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부터 육신과 외모에 따라 사람을 바라보거나 멸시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그의 영혼, 그의 속사람을 바라보고 불쌍히 여기고 뜨겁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본문 18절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먼저 우리와 화목하시고 또 우리가 화목하게 된 우리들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 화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욥기 22장 21절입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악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 이하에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모든 죄악을 멀리해야 됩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유혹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과감하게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물리쳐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과 양심에 따라 성령의 능력에 따라 죄악을 멀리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평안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웃들과도 화목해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8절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여러분, 우리가 이웃들과 떳떳하게 싸울 수 있는 어떤 명분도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하고 막 말다툼하고 멱살 잡고 막 싸우다가 막 얻어 터져가지고 주님 앞에 코를 씩씩 불면서 하나님, 제가 이래서 그 사람과 싸웠습니다. 하나님, 저 잘했죠? 이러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심지어 신앙의 문제를 가지고도 우리는 싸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에게 교리의 문제를 가지고 접근하고 신앙의 문제를 가지고 나에게 논쟁하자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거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이길 수도 없고 굴복하지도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평화를 이루는 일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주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우리는 화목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면 어느 곳에 들어가기만 하면 싸움이 일어나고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깁니다. 그 사람은 자기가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자기가 더 많은 것을 가졌다고, 자기가 훨씬 더 잘났다고 분위기를 깨뜨리고 사람들을 어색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갈라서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신앙 공동체 속에서는 대단히 심각한 사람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사람들 사이를 우리는 화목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말을 절제해야 합니다. 때로는 알고 있어도 모른 체하고 잘못과 허물을 내가 지적하고 싶어도 꾹 참아야 합니다. 평안하고 강건하고 장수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혀를 절제해야 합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말을 절제하고 혈기를 제어하고 우리는 화목해야 합니다. 또한 자기 욕심을 버리고 자기보다 남들을 더 많이 배려하고 기꺼이 남들에게 양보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신도 연약하고 자신도 상처를 받고 자신도 아픔이 있지만 나보다 더 고통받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다가가서 손잡아주고 어루만져주고 위로해주는 상처받은 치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웃을 화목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5세기에 살았던 인류 역사상 가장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평가받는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 그가 나병 환자를 껴안고 나병이 치유되는 놀라운 경험을 한 다음에 그가 주님 앞에 드렸던 위대한 평화의 기도를 저는 드릴 때마다 큰 은혜와 감동을 받게 됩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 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용서받기보다는 용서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기를 온전히 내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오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주님께 감사하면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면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부터 세상과 이웃들을 바라보기보다 나를 먼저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과 주변 사람들이 변해야만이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변할 때, 내가 먼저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세상과 주변 사람들도 나를 따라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사람을 바라볼 때 육신의 조건이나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의 속사람, 그 사람의 영혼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이웃들과도 화목하고 더 나아가 온 세상을 화목하게 만드는 평화의 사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과 기쁨이 여러분을 더욱 새롭고 풍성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